기지를 지으려면 이 지역을 확보해야 합니다.
좋아. 좌표를 수색해 증거를 찾아낼 시간이야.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여기는 노바.
자, 다들 들었지?
뭘 도와드릴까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상황은 명령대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기다리고 있. 이번엔 뭔 일이 있어요? 출동 준비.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놀랍게도 이곳의 철도 시설이 아직 작동 중이군요. 그런데 출구가 점막에 막혀 있습니다. 점막만 제거하면 도시 안에서 좀 더 쉽게 이동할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스캔 결과 오른쪽에서 저그 병력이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바로 방어를 준비해야겠어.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대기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계속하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만 믿으시죠.
여기가 첫 번째 장소야.
됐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내 임무는 이곳을 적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였어.
그게 계획대로 되지 않은 모양이군요. 근처에 이곳에 마지막으로 남은 맹독충 둥지들이 있습니다.
그래? 내가 파괴하지. 그럼 그 생물체들도 없어질 거야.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야?
언제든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뭐든 말해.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예, 예.
명령대로.
저그가 또 우리 기지로 이동 중입니다. 이번엔 위쪽에서 옵니다.
상황은 확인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출동 준비 완료.
프로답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테라진을 더 투여해야겠어. 주위를 잘 봐줘라, 이걸.
그럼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 스톤. 스톤의 생사를 아직 확인 못했어. 샤프스버그를 무사히 빠져나갔어야 하는데.
사라진 유령 요원 중 자치령에 복귀한 건 당신뿐이었습니다.
복귀 안 했다고 죽은 건 아니야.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바쁘신 거 잘 알지만 그 폐허 지역에서 강한 에너지 플라즈마가 감지됩니다.
네. 아예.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뭐니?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출동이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이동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문제 없.
저그가 기지 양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다음은 누구니?
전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야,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라고요? 출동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밤까마귀 가동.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목표 확인. 가고 있습니다.
안 좋은 소식입니다. 맹독충, 뮤탈리스크, 땅굴벌레가 기지 오른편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저그가 우리 기지 가까운 곳에 부화장을 건설했습니다.
거긴 우리가 사용해야 돼. 내가 없애지. 프로답게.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무엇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임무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호. 시스템 가동. 작전을 수행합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아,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스캔 탐색 결과 근처에 또 다른 저그 공격 병력이 감지됩니다. 대비하십시오.
시스템 이상 무호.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명령 대기 중. 공격과 실행.
듣고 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목적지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좀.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상황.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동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목표 확인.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프로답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큰 놈을 투하합니다.
조심하십시오, 노바. 야생 저그들이 기지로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큰 놈을 투하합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난 인류의 수호자를 의심하고 있었어, 라이글. 이상해. 확인했습니다. 이제 알겠어. 우린 저그로부터 이 행성을 지킨 게 아니라 저그를 이용해 이 행성을 파괴했던 거야.
아, 진실은 때로는 가혹하지요.
수호자놈들은 더 가혹한 운명을 맞이하게 될 거야. 이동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큰 놈을 투하합니다. 잘 들립니다.
노바, 이거 골치 아프게 됐군요. 가시지옥 무리군주 울트라리스크가 오른쪽에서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밤까마귀로 가시지옥과 다른 잠복저그를 탐지할 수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대로. 전투를 시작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이동 중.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에이, 깜짝이야.
아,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 잡았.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힘 좀 써볼까? 역시 우린 통함.
다음은 누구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목표 확인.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리.
저그가 또 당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노바.
명령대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실마리를 찾았어, 라이글. 한 군데 가봐야 할 곳이 있어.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프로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명령.
시스템 이상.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즉각 현장 상황 검색 중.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잘하셨습니다. 출구를 확보했으니 이제 열차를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을 겁니다. 화물칸이 커서 공성전차 같은 대형 차량도 충분히 수송할 수 있을 겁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무슨 일이죠?
드디어 시작이군. 부드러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그가 또 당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노바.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예, 예.
상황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싹 쓸어버리.
확실하겠지.
상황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이동 중.
감사합니다, 노바. 제 무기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싹 쓸어버릴 시간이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싹 쓸어버릴 시간이야.
베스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목표 확인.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노바. 야생 저그들이 기지로 접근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큰 놈을 투하합니다. 명령대로. 이곳엔 아직 저그가 있어. 안전하게 수색하려면 먼저 저그를 정리해야 돼. 여기 있었어. 임무 빼고.